안녕하세요. 비트보이 쎄시봉입니다. 자, 어, 원래 영상을 찍으려고 한 1시간 한 사십 분 전부터 그냥 이것저것 보고 있었는데요. 그냥 차트를 보는 게 재밌어가지고, 네, 한참을 쳐다보다가 이제야 영상을 네, 짤막하게 만들어 봅니다. 네, 짧게 하고 끝낼게요. 오늘은 별로 어, 전달해 드릴 만한 내용이 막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Fear and Greed Index 요거 보면은 지금 삼십구까지 떨어졌어요. 이제 지난번 거의 일요일쯤에 이제 극단적으로 이제 올라갔다가 지금 쭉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 와중에 비트코인은 보시면 특히 오늘 오전이었나요? 네, 오늘 새벽에 비트코인이 쭉 빠져가지고 되게 많은 분들을 염려시킨, 네, 요 상황이 있었는데 다행히 잘 복구가 되고 다시금 올라가고 있어요. 요거가 의미하는 게 되게 많이들을 추측을 하는데 이걸로써 조정 장세는 끝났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슬슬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물론 그거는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네, 누구는 아직도 무슨 어떤 특정 패턴이다 해가지고 아직은 좀 더 빠지는 걸 지켜봐야 한다라는 사람도 있고, 이것으로 조정이 끝났다라는 사람도 있고, 되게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제 생각에 뭐 일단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 빠르면 한 삼월 한 또 이번 주 주말이 약간 변곡점인 상황이 있을 것 같고요. 늦으면은 한 삼월 초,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 뭐 좀 빠르면은 네, 조만간 올 수도 있고요. 네, 약간 고럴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 한 가장 베스트는 뭐 다음 주 월요일쯤? 네, 그때가 뭔가가 좀 breakout 해가지고 또다시 사천이백 달러를 도전을 할지 아니면은 좀 더 빠질지, 네, 앞으로 지켜봐야 할 상황인데 저는 그쯤에 다시 한번 상승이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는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그냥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되게 간략한 어떤 뭐 이따가 내용 중에서도 그런 이유를 확인하실 수 있겠지만 일단은 지금 맥디 주봉을 보더라도요. 이거 지금 비트 스탬프입니다. 월봉을 보면요. 맥디 oscillator가 아직도 추, 충분히 빠져야만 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도 여전히 good news는 뭐냐면 점점 좀 빨개졌던 게 이제 옅어가고 있어요. 드디어 옅어졌어요. 옅어졌어요. 이월 일일에. 그리고 이마만큼 또 oscillator가 움직인다라고 봤을 때는 대략 아, 한 구월에서 구월쯤 종료가 되지 않을까. 시월. 네, 그 oscillator에 이제 좀 좀 좀 이제 빠져가지고 이제 초록색으로 가는, 네, 그 흐름이 한 시월, 십일월부터는 네, 서서히 보이면서 뭔가 골든 크로스가 이 월봉에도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기대치가 이제야 생기네요. 예전에는 이 옅은 분홍 빨간색이 없었어요. 예, 분홍색이 안 보였었는데 이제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 네, 그런 점이 되게 좋은 점이고요. 주봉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월 사일 골든 크로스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비트코인 이제 유에스디에서. 이거는 모든 그 이건 비트플라이어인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보세요. 이월 사일, 이월 십일일. 네, 골든 크로스 뜨기 시작하죠. 또 마찬가지로 코인베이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엑스비티, 네, 그 어디죠? 비트맥스, 거기서도 똑같은 이런 흐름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알에스아이 차트 흐름도 보시면은 알에스아이 차트의 예, 지수 흐름도 보시면은 이천십오 년에 극단적으로 빠졌었더라고요. 네, 현재 십이월에 이렇게 극단적으로 비트코인 캐시 때문에 빠졌다가 이제 다시 한번 이제 흐름이 네, 이 시점부터 이제 올라가고 있는 전반적인 분위기. 다른 것도 다 제가 체크를 해봤는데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전통적인 어떤 oscillator들, 네, 보조지표에서는 그런 확인 움직임들을 보실 수가 있다는 거. 머니 플로우도 보시면은 아직까지는 돈이 흐름이 오고 있다는 걸 느낄 수가 있는데, 근데 얘는 워낙 변동성이 심해가지고 얘로 뭘 체크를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아무튼 저의 대략적인 어, 눈대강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더 정교하게 어, 정밀하게 나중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무튼 차트의 대략적인 흐름은 그렇다는 거, 네, 확인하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뉴스를 좀 읽어보면은 중국에서 되게 오랜만에 코인 평가 지수 발표를 했는데 세 가지 코인을 좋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이오스, 트론, 그리고 이더리움. 네, 맞아요. 이 이상 좋은 코인들이 현재는 없어요. 네, 그러니까 메이저 코인에 있어서 리플은 뭐 이월에 <laughs> 이런 말 하긴 되게 리플 홀더분들한테 미안하지만 이때를 제외하고는 숨을 멎었죠? 남들은 막 오십 퍼센트 상승하고 삼십 퍼센트 상승하고 사십 퍼센트 상승하고 예, 그럴 때 숨이 멎었어요. 뭔 리플답지 않은 보합세를 <laughs> 네, 이렇게 만들어서 참 심심한 어, 한 달을 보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리플은 삼월에는 그만큼 재밌으려나? 반대급부적으로. 네, 아무튼 이오스 좀 많이 오른 거 확인하셨고, 트론은 일월부터 엄청나게 달렸다는 걸 확인하셨고, 이더리움 마찬가지로.
네, 잘 달렸죠. 이 정도면 잘해줬어요. 잘해줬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렇게 달렸을 때보다는 조금 약하긴 하지만, 네, 어쨌든 한 십일만 한 오천 원부터 잘 달려왔다. 네, 이 정도면 잘했다 생각을 합니다. 예, 잘 찍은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코인 볼 때 뭐 셋 다 퍼블릭 체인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의외이긴 하지만, 네, 아무튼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 에이다도 좀 이런 거에 좀 꼭 좀 봤으면 좋겠는데. 네. 그리고 뭐 이월은 세타의, 네, 정말 이 세타를 이런 식으로 어, 언급하게 되는 건 또 처음이네요. 예. 삼십 원, 사십 원 하던 애가 백오십 원까지 올라갔고, 제 생각엔 이 흐름이 계속해서 타가지고 어떤 사람은 전고점을 뚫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를 하는데요. 전고점을 뚫을 것 같진 않고요. 정, 그거는 그 사람이 아, 예, 예, 어디로 가는 거야? 네, 여기 세타 후오비 차트를 보시면은 되게 적나라하게 알 수가 있거든요. 네, 뭐 이거는 뭐 사실상 뭐 이제 상장 폭죽이었으니까 전고점을 여기로 본다라고 하면 충분히 가능할 수는 있죠. 저도 만약에 이게 건, 전고점, 요게 전고점이 아니라 요게 전고점이라고 하면 저도 기대가 있어요. 요거는 뚫을 수도 있지 않을까 되게 되게 조심스럽게 생각은 해요. 지금 뭐 차트가 상당히 무섭긴 하지만, 왜냐면은 세타에 대한 기대치가 점점 점점 커지고 있거든요. 제 텔레그램 방에도 일찍이 말씀을 드렸지만 어마어마하죠. 최고, 어, 최고 시가총액이 마켓캡이 이 정도의 숫자가 되네요. 백칠십 뭐 이렇게 보이는데 지금 현재 한 백십칠 정도라는 거. 네. 그리고 바이낸스, 업비트, 빗썸, 후오비, 디지파이넥스까지. 네. 이런 다섯 곳에서 이 정도의 볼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세타 좋다고 저는 작년 사월에 말씀드렸던 거 아시죠? 거의 한 이백 원, 어, 이백 원이었고, 그리고 네, 거래소 얼마 없을 때 이거 뭐 다 들어가고 정말 괜찮은 코인으로 살아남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미 지금 그렇게 되고 있어요. 근데 삼월 메인넷 이후에는 모르겠습니다. 네, 아마 이 랭킹이 좀 빠질 수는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아무튼 네, 지금 좋은 흐름을 타고 있고 삼월 십오일인가요?
네, 삼월 십오일이죠. 네. 네, 아무튼 이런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애플 워즈니악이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가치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laughs> 잘 알고 있는데 가치가 있는 거에 대해서는 그만 얘기하고 <laughs> 가격 좀 올려줬으면. <laughs> 네. 저는 항상 이런 종류의 기사를 볼 때마다 뭐 테크가 어느 정도로 발전하고 있다 뭐 그런 얘기도 되게 재밌는데 의미가 없어요. <laughs> 크게. 네, 그냥 네, 진짜 필요한 건 그런 거예요. 비트코인 adoption, 네, 이제 payment, dApp 개발, 사용자 많아지고 사용자들이 많이 쓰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 파이낸스와 관련돼 가지고 가치가 급부상할 거는 이제 선물 거래가 지금보다 더 폭등되고, 그리고 가격이 우상향이 될 만한 그런 선물 거래 전략들이 더 많이 나와야 되는 백트 얘기하는 거죠. 예. 그런 것들이 더 나와주면은 가격이 빵빵빵 터지겠죠. 우리는 그냥 결국엔 그걸 기다리고 있는 거고요. 네. 아무튼 뭐 이 사람은 비트코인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네. 테라 얘기하죠. 이전에 말씀을 드렸고 국내에서 굉장히 상징적인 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크게까지 이렇게 떠들고 있진 않지만, 네, 실로 되게 어, 중요한 첫걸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테라는 다음 주에 저 한번 개인적으로 만나서 네, 테라 회사분들이랑 말씀을 좀 나눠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더 좋은 소식들, 아마도 뭐 더 이상 좋은 소식을 들려드릴 게 없을 거예요. 이미 뭐, 네, 제가 알기로는 삼월 말에서 이제 사월에 코인 나온다고 하는데 그냥 뭐 지켜보면 돼요. 네, 결제 수단으로 어떻게 사용이 될 건가. 네, 일단은 테라가 카카오벤처스로부터 전략적 투지 유치를 받았다라고 하고요. 이제 클레이튼과 어떤 식으로 파트너십을 맺을지를 지금 네, 지켜보고 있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네, 이 테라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할 계획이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테라는 상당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파트너사가 많아요. 배달의 민족, 큐텐, 뭐 캐러셀, 뭐 티키 이런 데는 잘 모르겠고, 국내가 뭐 배달의 민족이랑 뭐 티켓몬스터랑 네, 무신사 같은, 네, 그리고 뭐 야놀자도 있었나요? 네, 아무튼 굵직굵직한 이제 이커머스에서 사용이 기대가 된다는 점. 어, 뭐 이거를 일단은 보기 전에 저희는 가격적인 거에 조금 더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니까 제 생각에는 이미 삼월 불장이 오기 전에는 이미 끝났어요, 여기서. 네.
뭐 삼월도 이제 내일부터 시작이잖아요. 예. <laughs> 이미 끝났어요. 그래서 이 상, 이 상승은 아마 여기서 버텨가지고 더 큰 상승을 할지 아니면 여기서 잠깐 빠졌다가 이제 다시 비트코인 흐름에 맞춰가지고 올라갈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부분이고요. 왜 올라간다는 얘기를 하냐고 하면 이제 삼성 에스텐의 암호 지갑이 이더리움도 뭔가 큰 연관성이 있을 거다라는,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되게 조심스러운 예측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기대를 하는 거고요. 예, 그래서 네, 이더리움도 한번 또다시 지켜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외에 뭐 메이저 코인들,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그리고 뭐 라이트코인 정도까지는 네, 가격적 흐름을 좀 지켜봐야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대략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런 소리를 하고 앉아 있는데 네, 미안합니다. 네, 웃기지도 않죠. 솔직히 상대가 안 돼요. 무슨 무슨 근거로 경쟁을 하겠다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화웨이 화웨이 폰이랑 샤오미 폰도 전 세계에서 경쟁이 안 돼가지고 지금 안 되고 있는데 이건 뭐 말이 안 되죠. 우리가 아무리 암호화폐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더라도 이건 아니죠. 일렉트로니움, 뭐 일렉트로니움 미국에서 유명한데 뭐 삼성 폰보다 유명하진 않잖아요. 네. 아무튼 그냥 화이팅입니다. <laughs> 네. 요건 한마디 하고 싶더라고요. 네. 아무튼 채굴용 코인으로는 확실히 일렉트로니움은 미국에서는 유명하다는 거. 네, 핸드폰 채굴 관련돼서도 그렇고요. 음. 빗썸에는 오늘 펀디엑스랑 에이치닥 상장을 했는데 저는 에이치닥은 잘 모르겠고요. 펀디엑스만 일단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펀디엑스가 또 빠졌죠. 예. 펀디엑스 뒤늦게 들어가서 물린 사람들 없으셨었으면 좋겠어요. 예. 하, 만약에 지금 구입을 하신 분이 있다라고 하면 당장 매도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네, 근데 그 정도로 초보이신 분은 없겠죠. 네. 네, 아, 뭐 그래도 이제 이런 코인들이 자체 불장들은 살짝 살짝씩 오고 있다는 거. 불장이라고까지는 할 수는 없는데, 예, 아무튼 에덱스 사놨는데 얼마나 올라갔을지 모르겠네요. 에덱스 한번 봐야지. 에덱스 차트가 나쁘지가 않아가지고. 아씨, 에드 토큰을 샀네요. 젠장. <laughs> 아, 같은 에드 친구들은 올라가면 올라갈 거니까 뭐 아무튼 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리고 이제 더 좋은 소식 네, 통해서 여러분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